<laughs> 안녕하세요. 신나는 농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지금 배밭에 나와 있어요. 배밭이 이렇게 하얀색 이렇게 배봉지를 하나씩 다 씌워져 가지고 봉지를 이렇게 다 씌웠는데 개 중에 이렇게 벗겨진 아이들이 벗겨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보이는 곳에 배를 안 쌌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봉지가 벗겨진 것 같아요. 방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커다랗고 이렇게 잘 익은 배가 아주 튼튼하고 건강한 배가 옷을 벗고 있는 거예요. 부끄럽게. <laughs> 그래서 얘네들 하나씩 빠진 거 봉지를 하나씩 씌우려고 바람 좀 시원할 때 아침에 좀 작업 잠깐 하려고 나왔습니다. 봉지를 다 하나씩 안 싸놓으면 굉장히 껍질이 두껍고 막 그러거든요. 지금도 보니까 색깔이 조금 둔탁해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봉지로 하나씩 씌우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침에 일찍 아침 먹고 지금 오늘 진짜 입추라는 말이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. 어제 밤부터 바람이 되게 시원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도 아침 바람이 참 시원하고 좋네요. <laughs> 네. 여기서 해보면 또 이게 사다리 위에서 작업, 잠깐만 한번 해봐야죠. 잠시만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 제가 올라가기 좋게 하고, 이거 조금, <laughs> 네. 사다리를 한번, 네. 이렇게 사다리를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작업하기 좋은 곳에서 작업을 해야 안전하고, <laughs> 네. 그래가지고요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렇게 근데 너무 낮죠? 안 보이네. 이렇게 걸어 놓으니까. <laughs> 네. 잠시만. 이렇게. 네네. 지금 이렇게, 요거 이렇게 두 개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. 얘는 지금 배봉지를 안 싼 거예요. 색깔이 조금 초록 색깔이 더 진하죠. 봉지를 한번 싸놓은 거 한번 미리 싸놓은 거를 한번 벗겨서 한번 색깔 비교해 드려 볼게요. 비교가 잘 되나? 얘가 조금 제가 이렇게 카메라상으로는 크게 차이를 잘 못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얘는 살짝 밝은 노랑이에요. 밝은 노랑, 황금 색깔이죠. 그리고 얘는 약간 초록, 초록에 황금점이 생긴, 황금점이 있는 그런 아이 같아요. 어릴 때 이렇게 배봉지를 이렇게 싸주면 이게 자외선을 차단해주고 색깔을 황금빛깔로 이렇게 있게 만들어주거든요. 얘는 봉지 싼데, 얘 쌌는데 벗겨진 건지 안 싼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둔탁하고 조금 초록의 바탕이 조금 진한 초록에 좀 가까워요. 그래서 이렇게 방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봉지가 벗겨졌는지 안 쌌는지 잘 구분이 안 되지만 이렇게 속살을 들여낸 배들이 있어서 우리 서로 창피하잖아요. 부끄럽고 맨살 보여주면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지금 조금 늦기는 늦었는데 그래도 워낙이 올해 배가 <laughs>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도 지금 앞으로 두 달은 더 커야 되거든요. 그래서 두 달은 더 커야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요 안에다가 봉지 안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봉지를 씌워서 좀 두려고요. 완전히 연두 연두 할 때 씌워야지 색깔이 좋게 난다고 하거든요. 근데 얘는 이제 색깔은 조금 그 뒤로 하더라도 <laughs> 이후라도 한 두 달 커야 되니까 그래도 이렇게 좀 해서 두면 그래도 안 싼 것보다 좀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봉지를 이렇게 씌워봤습니다. 그리고 군데군데 띄엄띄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니면서 하나씩 하나씩 싸야 돼가지고, 여기도 있다. 그니까 여기도 하나. 자, 여기는, 여기. 여기 안 보이네. 네. <laughs> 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여기도 지금 배가 아마 얘는 봉지를 씌웠는데 야무지게 안 싸가지고 벗겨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도 봉지를 씌울 겁니다. 네. 이렇게 좀 봉지를 씌워놔야 앞으로 두 달여 시간 동안에 좀 자외선을 좀 막고, 그리고 이렇게 씌워놓으면 아무래도 병해충 예방하는데도 좋아요. 다른 벌레들이 안 들어가기도 하고, 또 새들이 또 많이 쪼으러 다니거든요. 그래서 새들이 쪼우는 것도 조금 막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또 눈에 보이는데 안 쌀 수도 없고 <laughs> 그래도 좀 아침에 조금 시원하니까 <laughs> 다니면서 몇 개씩 그냥 이렇게 쭉쭉 산책 삼아 다니면서 이렇게 좀 봉지를 싸려고요. 한 9시까지 정도만 싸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네. 이 전 면적을 싹 어떻게 막을 수는 없으니까 배 하나씩 하나씩. 근데 또 이파리들이 햇볕을 안 보면 또 잘 안 커요. 그래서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효과예요. 예. 제일 큰 거는 자외선 차단 효과고요. 그리고 이제 부수적으로 이제 병해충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 좀 막고, 그리고 또 이제 그리고 새들이 이렇게 쪼으니까 그 방조? <laughs> 네, 새들을 좀 막기 위함도 있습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봉지를 하나씩 하나씩 씌웠는데 이제 기나긴 어떤 여름 끝이? 아직 여름 끝이라고는 볼 수 없네요. 다음 주, 다다음 주 쳐서 지나야 조금 또 시원해지니까. 네, 지금 입추라고 해서 그런가 어제 밤도 시원하더니 오늘 아침도 이렇게 시원하네요. 바람이. 그래서 이 정도 날씨고 이 정도 바람이면 여기서 그냥 좀 이렇게 해먹 같은 거 걸어놓고 여기서 좀 이렇게 쉬었다 가고 싶다 싶은 생각도 드는데, 저 낚시 의자 하나 샀는데, 네, 무슨 밭에서 낚시 의자야 뭐 이렇게 야외 의자 펴놓고 앉아있을 새가 있어 했는데 필요하더라고요. 방송용으로도 쓰면 좋을 것 같다. 제가 내일쯤 공개를 해볼까요? <laughs> 1+1이라고 해가지고 샀어요. 그때 은선시내 갔더니 그 낚시 의자, 이렇게 캠핑용 의자 있는데, 우리 집도 그냥 맨날 박스만 두고 앉지 말고 의자에 이렇게 등대고 앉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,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, 그저께 주문해가지고 어제 도착했어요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밭에서 방송할 때 이렇게 의자 놓고 이렇게 컵홀더도 이렇게 딱 있거든요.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잠깐 쉬더라도 등 대고 이렇게 좀 쉬고 싶어가지고, 네, 저도 은선시내 가서 벤치마킹 했습니다. <laughs> 낚시 의자, 야외용 의자. 지금은 좀 여름, 글쎄, 요즘에 이렇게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1+1 상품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그거 샀어요. 싸게. 좋은 거 비싼 거는 못 사겠고. <laughs> 네. 보고만 있어도 다 내 거 같아. 다 제 거 같아. 저 끝에까지 다. <laughs> 그치만 여기 이렇게 한 3도록 정도만 <laughs> 저희 거라는 거. 그냥 보는 기분이 <laughs> 네, 쏠쏠합니다. 좋아요. 초록 이런 그 들판을 이렇게 마음껏 와서 볼 수 있다는, 여기다 딱 낚시의자를 펴놓고 앉아가지고 이걸 딱 보면서, 야, 하면 좋겠다 싶네요. <laughs> 네. 옆에는 이제 카바이트가 펑펑 터져가지고 깜짝깜짝 놀라는데, 적응이 안 돼요, 카바이트는. 네. 네, 아무튼 9시까지 바쁘게 서둘러서 얼른얼른 하고 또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오늘도 그래도 햇볕은 또 뜨거울 겁니다. 바람은 너무 시원하고 막 귀뚤귀뚤 막 울고 풀벌레 소리 들리고 하는데 그게 너무 좋네요. <laughs> 네, 그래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오늘도 신나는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 지금까지 저는 배밭에서 <laughs> 신나는 농부였습니다. 안녕. <laughs> 아침이라 얼굴이 더 부은 것 같아요. 네. 어제 맥주 3캔을 마시면서 응원을 해가지고. <laughs> 네, 안녕.